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우입니다. 이제 좀 그래픽 같은 걸 켜놨는데 이것저것 많이 켜져 있죠? 복잡해 보이긴 한데 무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엑스플레인 로켓 버전 737인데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어요. 아니 야발, 저게 대체 어떻게 돼먹은 비행기냐, 비행기가 뜨는데 엔진 꼬라지가 이상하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많은 분들은 아니고 뭐 어쨌든 간에 그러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때 나온 비행기가 바로 이 비행기인데요. 이 비행기는 우선 좀 특이합니다. 엔진 소리부터 약간 다르죠. 그리고 737에다가 로켓을 달아놓은 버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엔진이 빵 퍼센트에 기름 하나도 안 흐르고 있는데 온도는 더럽게 높고요. 그래도 재밌는 점, 이 비행기는 자세 조정 장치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추진체가 따로 있어가지고 이런 기동이 가능해요. 예, 하하. 아무튼 그런 비행기인데요. 이제 관짝 플레인에 나온 그 우주로 막 날아가는 그 비행기도 이 비행기고요. 그 다음에 그 뭐지? 아무 생각 없은 영상이었나? 계속 뺑글뺑글 도는 이 영상 있죠? 그 영상도 이 비행기를 이용해서 만들어졌고요. 약간 굉장히 유서가 깊은 그건 아니고, 여튼 이거 만드는데 한 며칠 정도 걸렸는데, 며칠 걸린 것 치고는 유튜브에 상당히 잘 써먹고 있는 그런 비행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비행기의 특징으로는 출력이 어마무시하게 셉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브레이크 풀고 출력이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이런 기동도 가능하고요. 이거 다 따로 자세 조정용 엔진, 로켓 엔진이 달려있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여튼 그래서 오늘 이렇게 737 로켓 엔진 달아놓은 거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